존경하는 백십만 용인시민 여러분, 김기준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백군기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구성동과 동백 일, 이, 삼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하연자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용인의 독립군 후손들께서 염원하시는 두 가지 내용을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재 경기도 관내 삼십일 개 시군 중 화성 제암리 삼일운동 유적지 및 기념관, 안성 삼일운동 기념관을 제외하고는 경기도에 제대로 통합된 독립운동 기념관은 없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관계로 학생과 시민들에게 올바른 역사관 정립 및 역사 현장 체험 탐방에 어려움이 많은 상황입니다. 현재 경기도에선 태어나시고 자란 독립항쟁한 인물들을 한 곳에서 선양하고 교육과 체험을 할 수 있는 경기도 독립운동 기념관이 건축되기를 희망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안타깝게도 현재 대한민국에서 도 차원에서 독립운동 기념관을 건립한 곳은 경상북도 안동시의 경상북도 독립운동 기념관이 유일합니다. 이천칠 년에 준공한 안동 독립운동 기념관을 이천십삼 년에 안동시와 경상북도가 협약하여 미래 세대들에게 실질적인 교육과 체험을 실시하고 시민들에게 늘 선열들과 함께 숨쉬고 기억하고자 최첨단 경상북도 독립기념관을 건축하여 이천십칠 년도에 개관하였습니다. 안동에 건립된 경상북도 독립운동기념관은 현재 수많은 인근 지역 주민과 학생들의 체험과 교육의 장소로 활용되고 있어 타 지방자치단체의 모범이 될 뿐만 아니라 명실상부한 기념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안동은 우리 민족의 유교 문화와 성지라며 이천육 년에 정신문화의 수도 안동이라고 특허 출원하여 매년 칠월 사일 기념하고 안동의 이십일 세기 나아갈 방향을 시민들에게 제시하며 십오 년째 대대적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용인 선조들은 나라가 위태로울 때마다 목숨을 걸고 힘을 모아 우리 지역을 지켜왔습니다. 여타 도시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뛰어난 장군과 애국지사들이 배출된 곳입니다. 고려 고종 십구 년인 천이백삼십이 년 몽고군이 대군을 몰고 침략하여 처인성에서 전투할 당시 몽고군 적장을 화살 하나로 물리친 승장 김윤후 장군의 고향입니다. 그리고 일제강점기 잃어버린 조국을 되찾기 위해 수많은 독립군들이 압록강을 건너 동북 삼성 지역인 만주로 이동하였습니다. 그 만주 지역의 독립군 최고 지도자이자 청산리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고 만주 대표적인 무장 조직인 신민부 수장이며 성동사관학교를 설립하고 교장을 역임하였을 뿐만 아니라 김좌진 장군, 지청천 장군, 황학수 장군, 조성환 장군 등 기라성 같은 장군과 부하들을 휘하에 두고 이끄신 분이 바로 용인 기흥 출신의 김혁 장군이십니다. 또한 용인시 원삼면에 민족학교인 삼학학교를 설립하시고 석주 이상룡 선생님과 함께 서간도 지역 대표적인 독립군 양성학교인 신흥무관학교를 천구백십삼 년부터 천구백십팔 년까지 교장을 역임하시고 수많은 후배 독립군을 양성하신 분이 용인 원삼면 출신의 여준 선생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삼 대가 조국의 독립을 위해 헌신하신 오이수, 오강선, 오희옥 지사님 역시 용인 원삼면 출신이십니다. 주영 대사관에서 외교관으로 활동하시다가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세계에 알리고자 제일 먼저 순국하신 이한응 열사 역시 용인이 고향이십니다. 이 외에도 나열할 수 없을 만큼 수많은 독립투사분들이 조국을 지키며 태어나고 자랐던 곳이 바로 용인입니다. 용인은 무장항쟁의 도시, 독립운동의 정통성을 계승하는 도시, 지상작전사령부를 두었던 도시 등 여러 수식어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유산 가치의 중요성을 깨닫고 역사, 교육, 문화적 관점에서 재도약의 기틀을 마련하는 등 특례시를 준비하는 용인시는 대한민국의 중요한 거점 도시로 발돋움해야 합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독립운동가 후손분들의 바람 두 가지를 전달드리며 발언을 마치고자 합니다. 첫째, 용인시는 조속히 경기도와 협의하여 무장항쟁의 성지이자 수도인 용인시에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아이티 강국에 걸맞는 최첨단 아이티를 접목하여 쓰리디를 이용 온라인 체험관, 전투체험관 가상공간, 독립영화 및 애니메이션 영화관, 백 년 전 타임머신 체험관, 일일 독립군 체험관 등 다양한 아이디어를 접목한 경기도 독립운동기념관 건립을 추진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둘째, 용인시를 대한독립 무장항쟁의 수도 용인으로 특허 출원하여 우리 용인의 위상을 드높이기 바랍니다. 이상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